제가 프린트물을 드렸죠. 드린 것 아마 기존에 하시는 선생님들은 요거 다 갖고 계세요. 계속 갖고 계시니까 요걸 이제 토대로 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처음 이제 이 명리학을 접하는 선생님들한테는 제가 꼭 한자로 씁니다. 한자로. 명리. 이래서만 사실 좀 그냥 한글로 명리학 쓰는 것보다는 좀 있어 보이잖아요. 그죠? 좀 학문 같이 보이고. 예. 근데 명자는 아시겠지만은 요거는 목숨 명자죠. 요거는 목숨 명자이고, 요거는 이치일이죠. 이치리. 그죠? 이칠. 요거는 이제 학문을 이야기하는 이제 학문을 이야기한다. 뭐 그러니까 결국은 목숨의 이치를 공부하는 배우는 학문이죠. 목숨이지. 자, 잠깐 그 내용을 보면 해놨죠. 명리학은 목숨명 그대로 해놨습니다. 그 다스리다 이치리 그대로 해놨죠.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에 학자는 이 학문을 이야기하는 배울 학자다. 근데 명리학을 배우면 뭐 어떤 명리학을 배우면 뭘 써먹노라는 거잖아요. 그런 명리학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까 우리 선생님 말씀하셨지만 때, 현재의 나의 환경에서 다가감과 물러날 수 있는 그 때, 타이밍, 이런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내가 어떤 뭔가를 실행하려고 함에 있어서 시기가 적절한가, 그죠? 그 타이밍을 못 잡아갖고 너무 일찍 아이템이 어떤 사업적으로 볼 때 굉장히 좋은 산방한 아이템인데 현실적 환경에서는 너무 빠를 수도 있잖아요, 사실. 그죠? 이제 어떤 그런 타이밍적인 것을 우리가 여기서 명리학에서 알아볼 수 있다. 그래서 리자, 이 목숨의 이치를 배우는 공부, 이제 학문이다라고 하는데, 이 리에 해당되는 얘기가 그 이치란 해놨습니다. 제가 글로 써놨습니다. 철학적 개념으로 원리, 질서, 만물에 내재되어 있는 그 원리, 우주 근본이 되는 도리, 이런 것들을 말하는데, 이는 하늘이 주관한다라는 거죠. 하늘이 주관한다. 이 도리, 다시 이야기하면 메커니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주 변화의 메커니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주, 하늘과 땅, 모든 변화의 메커니즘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누가 주관하다? 하늘이 주관하다는 거거든요.
하늘이 주관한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에, 우리 목숨은 하늘에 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비근한 대로. 그래서 명리학이란 저런 학문이다. 그래서 하늘이 주관하기 때문에 우리는 천리라고 한다. 천리. 그죠? 이 천리라는 내용을 보면 이 목숨 뭐 숙명이니 뭐 무슨 명이니 그죠? 뭐 이래 뭐 이 얘기를 합니다만, 우리 조금 전에 제가 이 명의 이치는 하늘이 주관하다라는 거거든요. 이 천지대자연에, 그리고 결국은 하늘과 땅에, 그죠? 이 움직임은 결국 우주 변화의 원리는 하늘이 주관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우리 땅에서의 변화는 어떻게 합니까? 봄 하루도 있잖아, 하루. 시간 시간 아침이 있고 낮이 있고 저녁이 있고 밤이 있고 또 반복되는 아침, 낮, 저녁, 밤, 그죠? 반복되지만 어떤 시간에 거듭되니까 어떻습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로 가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변하잖아. 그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변하는데 주관자는 결국은 하늘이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왜 하늘이요? 다시 말씀드리면 겨울에 여름처럼 태양이 가까이서 장렬할 수 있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 우주 변화, 그러면 우주가 개판되는 거죠. 세상이 뒤바뀌는 거잖아요. 밤에 태양이 뜰 수 있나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상상도 못하는 거죠. 그죠? 어떤 이런 것들을 주관은 결국은 하늘에서 하게 돼 있다는 거죠. 그죠? 그 결국은 조금 전에 그 천리대 이 이치는 결국은 천리를 말한다. 다시 이야기하면 그 하나의 우주 변화 원리의 메커니즘을 말하다 이거거든요. 그러면 명리학은 다시 이야기하면 우주 변화 원리의 메커니즘을 잘 이해하면 끝나는 거죠. 끝나는 거죠. 근데 지금까지 명리학을 접해서 공부를 해보시면 뭘 이야기하면 음양오행 이런 얘기부터 먼저 합니다. 그죠? 음양오행 또 사주 그 팔자 보는 거 보는 건 맞죠. 이거 배우면 당연히 사주 팔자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근본은 더 들어가면 우주 변화 원리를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학문이다라는 거죠. 주역을 배우면 아까 말씀드린 주역을 배우면 점치는 걸 알 수 있다. 그럼 주역이 점학이면 공자님은 점쟁입니까? 아니잖아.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걸 하면 학문이라는 것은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주역은 인문학, 전 세계의 인문학적으로서 가장 위대한 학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명리학은 인문학적으로 쓸 수가 없어요. 왜? 우주 변화 원리를 이해한 게 아니고 사주팔자 푸는 것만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몇 대 몇 맞다 안 맞다. 그럼 그 확률적인 어떤 그런 학문 뭐 그죠? 그렇게밖에 이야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근본적인 것은 이 우주 변화 원리를 이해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 우주 변화 원리 왜 이해를 해야 되냐면 이 천리라는 개념부터 먼저 하셔야 됩니다. 이 이치는 명리학 박사는 무슨 박사? 이학 박사. 이치를 공부하는 거. 이치를 공부하는 거. 그 이치를 깨우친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냥 명리학 박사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명리학 박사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질적으로 학문적으로 들어가면 이학 박사입니다. 뭐 박사만 해서가 아니라 이제 그렇게 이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 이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치. 그 이치를 깨달아야 된다. 어떻게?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지가 변하는 것은 천이 주관하더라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천 아래, 이 지에 누가 있습니까? 만물, 사람 있잖아요. 여기야. 이 우주가 변화하는데 야가 아니라 이 모든 사람을 포함한 모든 만물이 그 안에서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우리 1년 12달 안 자고 있겠습니까? 밤 되면 자야죠. 저녁 때 해걸음 하니까 잠 안 옵니까? 아침에 또 눈 떠지잖아요. 이 변화 원리에 적응된 거예요. 이 변화 원리에 우리가 자연히 따라가는 거거든요. 여름이니까 어떻습니까? 몸에 열기를, 태양과 가까이서는 몸에 열기를 느끼니까 옷도 한 벗어 던져야 되고, 몸에 추위를 느끼니까 옷도 입어야 되고, 우주 변화 원리에 우리가 적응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 안에, 그러니까 당연히 죽고 사는 건 명은 하늘에 있다라는 거지요. 하늘에 있다. 현실적으로 우리가 하는 것은, 그래서 사람들은 모든 만물과 사람은 우주 변화 원리에 모든 자연의 이 변화하는 것에 순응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게 바로 우리 명리학이 요즘에 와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인문명리학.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즘은, 전에는 그냥 명리학 이랬습니다. 사주명리학 앞에 붙는 게 이랬지 인문명리학이라고 표현을 잘 안 하거든요. 요즘 와서 유독 그래요. 요즘은. 그런데 들어보신 선생님들 뭐 안 들어보셨다 하니까 이렇게 명리학을 표현한 선생님들이 없어요. 저는 한 번도 못 봤어.
이게 이제 저는 조금 안타까운 부분들이에요. 실질적으로 명리학을 인문학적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학문이라면 최소한의 그 원리를 가르쳐야 되는 거죠. 이 원리를 이야기하면서 이해를 하시면은 명리학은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진짜로. 자, 그러니까 사람은 볼게요. 우리가 각각이 나무는 나무가 자라잖아요. 저 자라는 나무가 땅의 환경도 있지만은 그 주관자는 결국은 하늘의 기운입니다. 나무가 성장함에 있어서 모든 생명의 씨앗이 성장함에 있어서 땅에 따뜻한 온기도 있고 수분도 있어야 되겠지만은 계속 깜깜한 데 놔두면 어떨까요? 이 생명은 자랄 수가 없어요. 이 나무들이 이제 자라는 거 어떻게 자랍니까? 물론 콩나물을 갖다 덮어놓습니다. 콩나물을 갖다 덮어놓지요. 그런 이런 일반적인 생명들은 어떻습니까? 나무들, 남자분들 선생님들 아시잖아요. 나무들이 자라는 곳은 태양이 있는 쪽입니다. 태양을 바라보고 자라거든요. 그 태양. 그래 결국은 생명이 성장하고 사람이 또는 모든 이 하늘 아래 자연의 대자연이 변하는 곳에서 이 사람이나 특히 우리는 이게 순응 안 할 수 없다는 거죠. 그 순응함에 있어서 현재 내 위치와 내 생명이 자라고자 하는 현재의 내 주어진 내 환경과 하늘의 환경과의 어떤 부합하는 점이 있는지, 내라는 존재가 자라는 데 있어서 하늘의 어떤 도움을 잘 받고 있는지, 내 현실적 환경에서 나는 진짜 이 옥탑에 진짜 이 자양분이 많은 그런 옥탑에 온기가 좋고 자라기 좋은 땅에 있는데 하늘에서 우박이 내리고 찬서리가 불면 자랄 수 있겠습니까? 하늘이 도움을 안 주는 거잖아요. 맞잖아요. 하늘에서 태양이 쫙 쬐면서 지인데 완전히 이 뭐라 하노, 완전히 빛을 지인데만 딱 주듯이, 그죠? 스포트라이트를 딱 비춰주는데도 불구하고 바위 위에서 내가 생명을 딱 트고 있다. 어떨까요? 이 또한 하늘의 도움을 주는데 내 현재 처지에 있는 환경이 안 맞다는 거잖아요. 그런 거 아니겠어요? 따지고 보면 내가 부모 잘못 만났다. 이것도 가능하잖아요. 표현만 달리 할 뿐이지. 그렇죠? 하늘에서는 도움을 주는데 뭐 어떻게 표현하겠습니까? 맞지 않습니까? 내 현재 바위 위에서, 진짜 바위 위에서 내 씨앗을 또 아래 털고 있다면 자랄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말라서 없어지겠죠. 이러한 이 환경들인 거죠. 그래서 이 모든 만물이나 특히 우리는, 사람은 이것을 우주가 변화하는 원리를 잘 순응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는 명리학이란 우주 변화 원리를 이해하는 학문이다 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잠깐 보면 천리는 사람, 만물 해놨죠. 그 천리, 모든 이 우주 공간에는 이런 게 있는데, 거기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만물들은 이치가 있다라는 얘기죠. 이치가 하늘의 이치에 따른다. 그래서 해놨죠. 여기서 성리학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성리학에서는 사물의 질적 측면을 기라고 했습니다. 기. 리기론을 이야기한 거죠. 이게 우주 변화의 원리의 근원입니다. 성리학에서 주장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모든 사물의 질적 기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원리적인 측면에서는 리가 있다. 리. 그래, 리기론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 말이 이 리기론인데 성리학에서 주장해서 하는 이게 무슨 말이고 하면, 기라는 모든 만물에, 그죠? 나무면 나무, 동물은 개면 개, 뭐 뱀은 뱀, 모든 그 만물들 그 나름의 기가 있다. 그 나름의 기운이 있다. 저기 자라는 나무가 직진성으로 자라는 기운이 있는 거예요. 그죠? 또 불은 어떻습니까? 불도 불 나름의 어떤 그 특징적인 어떤 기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 이치가 있다. 이치가 철학적 이치, 메커니즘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어디서 주관자? 하늘이 주관한. 이게 주자학에서 이야기한 거거든요. 사람은 사람대로, 나는 내대로. 그 이치가 있는데 내 이치에 하늘이 이치가, 나의 기에 하늘의 이치가 있다라는 거죠. 이기론. 이게 뭔 말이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천지간에 이 말입니다. 모든 만물은 그 나름대로 지에 있는 것들은 다 이것들은 지 나름의 기가 있고, 그죠? 거기에 하늘의 이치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이제 요걸 우리가 깨붙이는 거예요. 요걸 이제 명리학에서 어떻게 표현하나 하면, 여기 이제 발전하면 하늘에는 명리학적으로는 하늘의 이치를 우리가 알아보는 천간이라는 게 있고 기호예요. 그 다음에 땅의 이치를 현실적인 기운을 알아보는 12개의 지지라는 기호가 붙는다 이거예요. 요 이전은 뭡니까? 하늘의 기운을 말하는 오행이라는 것이 있고 하늘의 기운이 변하는 거. 우주가 처음에 만들어지는 거는 양과 음이라 했고 천지를 양과 음이라 하고 여기서 변하는 거. 아까 변하는 이치적인 거. 이 변하는 단계. 이걸 이제 오행이라고 표현한 기호를 갖다 붙여놓은 거예요. 어떻게 변하더라? 제일 먼저 변화하기 시작한 놈을 목이라 했고, 변화하기 활활 많이 타는 놈을 화라고 기호를 붙였고 불화자로 쓴 거예요. 또 어떻습니까? 오행이란 변화를 그만 변화, 네가 뭔가 생명에서 변화하는데 성장하면서 변화하고 그 성장을 그만하게 하는 또 뭔가가 있는데 그걸 토의 오행이라고 붙였고, 그 다음에 네가 하강해 성장하지 말고 금의 오행이라고 기호를 붙인 거예요. 다시 수굴에 들어 수의 오행. 요게 자연이 변화하는 게 뭐, 메커니즘 뭐가 하면 수를 씨앗이라고 표현하고 이렇게 변화한 거예요. 그러면 사람도 씨앗이라 이게. 태어나면 목의 상태, 요거는 태어나서 시작하는 상태. 그럼 시작하는 상태는 우리가 표현하지만 가장 어릴 때, 그죠? 어린 상태, 가장 먼저 시작하는 상태. 그러면 목이란 놈은, 아, 목이란 성정은 어린아이와 같구나. 이제 막 시작하는 그런 에너지를 말하는구나. 여기 명리학적 표현입니다. 화는 불화자로 썼어요. 훨훨 날아다니다. 아주 많이 성장하다. 우리 인생을 표현하면 인생 굉장히 짧잖아요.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합니까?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아침은 어린아이와 같고 낮은 가장 이 활동이 왕성한 청년과 같고 또 하루 그때 저녁으로 가잖아요. 저녁은 오후로 넘어가면서 저녁은 이미 장년 노인과 같아지고 밤이 되면 활동성이 없잖아요. 요게 인생입니다.
그 우리 각자가 어디에쯤 있는지를 보시면 굉장히 인생이 짧죠. 고식 표현입니다. 그걸 기호로 붙여놨어요. 그 아침을 목이라고 하루를 시작한 아침을 목을 요 오행의 기호를 갖다 놨을 뿐이에요. 화는 청년과 같다, 대낮에. 그 기호를 화로 갖다 붙여놓은 거예요. 토는 우리가 어느 정도 성장하다 보면 더 이상 키가 자라지 않습니다. 그죠? 그럼 어떻습니까? 실질적으로 조금씩 줄어들잖아요. 몸에 수분도 점점 빠지고, 그래서 주름이 만들어지고. 이게 사람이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우주 변화 원리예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물을 많이 먹으라 하잖아요. 이 우리 우주 변화 원리에서 지혜를 삼고 물을 많이 먹어야 되겠구나. 의사 처방이 아니라 우주 변화 원리를 이해를 하면은 그래야 되겠구나라는 걸 아는 거죠. 그럼 토에 의해서, 그러면 토라는 놈은 어떤 성정이고 하면 이제 그만 성장해. 뭔가 내실을 다져야 되지 않겠나라는 거죠. 이때는 어떻습니까? 그러면 이때 그러면 이제 조금 목화에 대해서, 기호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목화란 막 뭔가를 시작하고 왕성한 에너지를 내품을 때, 그럼 그때는 어떻습니까? 그럼 우리 사람들을 보면 이제 막 태어나서 한참 활동할 때 요때잖아요. 이때, 그래서 이때는 내실이 없잖아. 내실이 있으려고 하면 토에 의해, 개입에 의해서 내실을 다져야 되는 내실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아들 보고 뭐라 합니까? 저렇게 덩치는 커도 시건이 없다 하잖아요. 그죠? 이 우주 변화 원리에 있는 거예요. 그 토의 개입에 의해서 이제 금이란, 이제 내 인생이 아까 하루에 오후로 넘어가면서 저녁으로 가니까 내 인생으로 보면 벌써 이제 거의 다 종착지가 다 온 거잖아요. 그래 충분한 이제 내실을 다져야죠. 자식들한테도 그렇고 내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이 우주 변화 원리예요. 그 우주 변화 원리에 어떻다? 기호를 이렇게 갖다 붙여놨습니다. 이걸 오행이라 하더라. 오행. 그러니까 결국 어떨 때 명리학이란 정리하겠습니다. 명리학이란 목숨의 이치를 공부하는 건데, 그래서 이치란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을 말한다. 천지 만물을 이야기하다. 그 천지 만물의 사람이, 만물이 같이 살고 있는데, 그의 각기에 나무는 나무, 풀은 물은 물, 각기에 자기 그의 기운은 있지만 그걸 주관하는 하늘의 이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리기라 하더라. 그래서 그 만물들은 천지 우주 변화 원리에 순응해야 된다. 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지혜를 얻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렇게 이제 기호로서는 하늘에서 이치적인 변화를 오행이라고 기호를 붙여놨잖아요. 그죠? 제가 아침은 어린아이와 같고 어린아이는 아침과 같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한 곳에 오행이란 결국은 목, 화, 토, 금, 수의 오행을. 그럼 어떻게 우주 변화를 어떻게 변화하고 있더라? 목, 화, 토, 금, 수로 변화한다. 주역에서는 음양적으로 계속 변화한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여기서는 목, 화, 토, 금, 수로 변화하고 또 지에서는 들어보셨죠? 지에서는 어떻게 변화한다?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로 변화하고 정해져 있는 거죠. 이렇게 변한 것을 결국은 우리가 천지 기운을 합쳐서 60개 갑자를 만들어낸다. 요걸 이제 우리가 변화 원리를 이제 이해하는 거다라는 거죠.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책이 아니라 조금 전에 저 드린 내용을 지금 잠깐이라도 한번 읽어보시면, 쉬는 시간에 잠깐이라도 읽어보시면은 요 내용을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이해하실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첫 시간에 제가 명리학이 이런 학문이다. 결국은 뭐였습니까? 우주 변화 원리를 이해하는 학문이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우주가 변화하는 이 원리, 그 메커니즘을 이해함으로 인해서 거기서 우리가 지혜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우리 인간들 삶 속에서 지혜를 얻을 수 있다. 그런 학문이 명리학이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명리학은 학문입니까? 점학입니까? 퍼센테이지를 따지는 어떤 그런 것이냐는 거죠. 학문이죠. 학문. 이래서 인문명리학이다 이런 얘기죠. 인문명리학. 그죠? 예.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오늘 처음 들어보셨어요? 예.
이거 뭐 이런 질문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 명리학을 체계화시킨 사람이 여기 보면 당나라 뭐 송, 이허중, 원천강 일어났는데 이분이 했는 거예요.
예. 예. 명리학을, 그 명리학의 역사 속에서 그 중국의 당나라 때 중국의 이허중이라는 선생이 있는데 이 사람이 명리학을 한 거는 뭐하면, 당나라 때 만들었다 해서 당사주라는 게 당사주. 당사주 들어보셨어요?
네, 들었습니다.
예. 그림책으로 나온 게. 예. 그 당사주는 그 학문이라기보다는 사주를 보기 위한 어떤 체계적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생년월일만 보고 이렇게 몇 페이지 몇 페이지 찾아가는 게 있어 계산해서 하는 게 있고, 그걸 이제 이 명리학 역사적으로 볼 때 이제 이 명리학이다라고 이제 이래 하는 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이 학문을 체계적으로 정립을 시킨 사람은 서자평이라고 그 뒤에 나중에 나올 거예요. 요 뒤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예, 서자평 선생이 이걸 이제 우리 현재 책에 이 책도 아마 그 근원은 거기 있습니다.
그리고 명리학의 더 근본적 근원은 주역과 같은 맥락입니다. 주역과 같은 맥락에 이미 기원전, 이게 벌써 기원전 한 5000년 전입니다. 들어가다 보면. 그거까지 들어가려고 하면 제가 저 좀 뭐 도서관 이야기하면서 제가 이야기 나오죠. 이미 몇 차례 나오잖아요. 그래 이미 중국의 삼황오제 때입니다. 그럼 중국의 삼황오제로 가면 이미 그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보면은 단군 이야기거든요. 단군 얘기예요. 단군 얘기. 중국 역사 속에는 삼황오제 때이거든요. 그 이미 기원전 5000년 이전에 그때 이제 이 문명이라는 게 만들어지면서 벌써 이 오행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 오행을 상생도가 나오고 상극도가 나오고 하도와 낙서란 얘기가 나오는데 그 하도와 낙서란 얘기가 나오는 데가 벌써 삼황오제 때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그 역사적으로 굉장히 오래된 얘기고 그게 이제 가장 이제 그 춘추전국 시대 때 내려오면서 뭐 주역이니 뭐니 이제 이러면서 춘추전국 시대 내려오면서 제자백가라고 굉장히 많은 학자들이 많았습니다. 그 많은 걸 제자백가라고 했지만은 그 중에 음양가들이 있어. 음양가. 음양가. 그죠? 그 다음에 뭐, 다른 굉장히 많은 이제 법가, 음양가, 이 여러 가지 학설 많잖아요. 백가라고 했지만, 백가에 100가지가 되는 게 아니고, 뭐 여하튼 많은 걸 이제 제자 백가라고 이제 표현을 했지만은, 그때 벌써 음양가라는 게 있었습니다. 음양학이라는 게 있었죠. 그래서 주역은 주역대로 이제 음양 쪽으로 한 거고, 이제 이 음양 오행이 제대로 이제 체계화는 안 돼 있었지만은, 그래 있다가 이제 나중에 중국 역사 속에서 말살됩니다. 다 뭐, 전부 다 말살됐다가 도간이 뭐니 다 말살됐다가 다시 이제 나중에 재평가대가 나온 게 주자입니다. 주자. 이리기론이에요. 그래서 이제 음양 오행학이 다시 나온 게 그지 리기론. 그때부터 해서 이제 좀 이제 학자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됐고, 그다음에 이어중 선생이 이야기한 건 그때 남강망이나 저는 이제 고서는 <coughs> 이제 명리학 역서에는 이제 있습니다. 그 대신 이제 이 사람에 의해서 중간에 한 번 더 재평가돼 갖고 뭐 당사주고 맥을 이은 거죠. 명리학에 맥을 이어준 건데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학문은 당사주 학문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달라요. 이거는 자평명리학이라고 해서 그 자평 선생인데 그 서자평 선생이 이 자평명리학은 우리 공부를 이제 중국에서 나오는 십신론, 그죠? 일주론 이런 얘기예요. 일주론, 일주. 당사주는 어떻습니까? 연띠로 기준했잖아요. 띠만 가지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합리성이 조금 떨어진다. 그래서 서작편 선생이 그 이후에 자, 이 정립한 게 이제 일주론을 한 거예요. 일주. 그 내가 기준이 돼야 된다라고 해서 재정립돼서 나온 게 학문적으로 체계화된 게 바로 지금 이 학문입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네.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질문. 이래 제가 이야기하는 거 이해 대반 되시죠? 그렇죠. 이해 대반. 예. <laughs> 요 시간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예.